십육 페이지 백삼 번. 이거 처음 풀 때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우리 이거 비슷한 거 좀 풀었습니다. 해볼게. 일단 n이 십보다 크고 오십보다 작대. 무슨 말이야? n이 자연수니까 십일, 십이, 십삼, 십사 해가지고 사십구까지 가라는 얘기 아니야?
네.
그 안에 답이 있단 얘기야. 저 외국인분?
네.
지금 거기 열폭하지 마시고 여기 보세요. 자, 그래서 첫 번째가 말하는 것은 그냥 n이 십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십구 중에 있다 이 얘기잖아. 이해되죠? 이게 끝이야. 그냥 첫 번째 거는 여기서 더 할 게 없어. 그 다음에 루트 십이 엔 여기서 이제 할 게 있죠. n은 뭔지 모르니까 내비두고 이거 십이 말이야. 십이. 십이는 이 루트 삼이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적어도 되겠어? 이 루트 삼. 근데 n은 밖으로 못 나가고 여기 그냥 있겠죠. 이렇게. 따라왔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얘가 뭐가 되고 싶은 거야? 자연수가 되고 싶은 거라고. 그럼 얘가 자연수가 아닌 건 누구 때문이야? 얘 때문이잖아. 어, 삼 엔, 얘 루트 삼 엔 때문이잖아. 맞지? 그럼 얘만 어떻게 밖으로 나가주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삼 번으로 가서 우리는 삼 곱하기 n이 네모의 제곱, 한글, 한국말로는 뭐가 됩니까? 제곱수가 됩니까? 제곱수? 제곱수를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n은 삼 엔이 제곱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삼을 하나 가지고 와야 되겠어.
네.
삼은 꼭 가지고 있어야 돼. 여기 한 손에 들고 나머지 숫자들을 채우면서 해주면 돼. 그래서 삼 곱하기 세모 제곱이라고 선생님 표현해 볼게. 왜 그러냐면 삼 하나 가지고 오면 앞에 삼이 있었기 때문에 제곱이 됐어. 삼은. 삼은 제곱이 됐는데 뒤에 추가로 붙일 애들도 제곱수여야 돼.
네.
그래야 밖으로 나와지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일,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쭉쭉 넣어가면서 이걸 지켜주면 되는 겁니다.
오, 네.
무슨 뜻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삼 곱하기 일의 제곱은 원래는 되는 거야. 원래는. 원래는 되는데 n이 십일부터잖아. 그럼 이걸 곱한 게 지금 얼마야? 곱한 게 삼이잖아. 삼. 얘가 n이잖아. n. 근데 n이 지금 삼밖에 안 되니까 이건 안 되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알겠지? 네. 그럼 이거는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십이니까 되는 거죠.
네.
삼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이십칠이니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십육이니까 사십팔 맞습니까?
네.
칠십오 맞습니까? 그런데 얘는 어떻지? 안 되죠. 저 범위 안에 안 들어가잖아. 따라왔어? 어렵지 않지? 그래서 동그라미 받은 요 세 마리를 다 더해주시면 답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에 합 구해달라는 거야. 마지막 거 잘 봐야 돼. 이거 다 구해놓고 개수 구해달라는 문제도 있고 합 구해달라는 문제도 있고 곱을 구해달라는 문제도 있겠죠? 그걸 잘 보고 곱은 구하라고 안 하겠다. 그치? 너무 끔찍해서.